경국지색 삼 분 만에 알아보는 역사 속 미인 열전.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국지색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나라를 기울게 할 만큼 뛰어난 미모를 가진 여인을 뜻하는 이 말. 오늘은 그 뜻과 유래 그리고 경국지색으로 불린 역사 속 미인들을 만나보겠습니다. 경국지색은 한자로 기울경, 나라국, 어조사지, 빛색자를 씁니다. 즉 나라를 기울게 할 정도의 미색, 엄청난 미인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예쁘다는 뜻을 넘어 그 미모가 한 나라의 운명까지 좌우할 만큼 강렬했다는 의미가 담겨 있지요. 이 표현은 원래 중국 한나라의 대신이었던 이연년이 지은 노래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누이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묘사하며 북방에 아름다운 사람이 있으니 세상에 하나뿐인 독보적인 미모로 한 번 돌아보면 성을 기울게 하고 두 번 돌아보면 나라를 기울게 하리라 라고 읊었죠. 여기서 경국이란 말이 생겨난 겁니다. 그렇다면 역사 속에 실제 경국지색은 누가 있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바로 중국의 사 대 미인 서시, 왕소군, 초선, 그리고 양귀비입니다. 먼저 서시는 춘추 전국시대의 나라를 위해 미인계의 희생양이 되었던 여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왕소군은 흉노족과의 화친 후에 희생되었지만 그녀의 굳은 의지는 칭송받았죠. 그리고 초선은 삼국지의 가상인물로 뛰어난 미모로 동탁과 여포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양귀비는 당헌종의 총애를 독차지하며 나라의 혼란을 가중시킨 인물로 유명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경국지색이라 불릴 만한 미인들이 많았는데요. 조선시대의 기생 황진이는 뛰어난 재주와 외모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숙종의 총애를 받으며 권력을 휘둘렸던 장희빈 역시 그 미모가 대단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조선 전기의 사 대 부가의 여인 어우동은 뛰어난 외모와 자유분방한 성품으로 많은 남성들을 매혹시켰으며 당시 엄격했던 유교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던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경국지색은 단순히 아름다움을 넘어서 그 미모가 사회와 역사의 흐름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미모와 권력 그리고 운명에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들입니다.